다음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지금 이 이차 함수 그래프에 접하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구하래요. 그럼 접한다는 건 우변에 있는 두 식을 서로 같다라고 두라 그랬죠? 같다라고 뒀을 때 이 이차 방정식, 이차 방정식의 실근이 한 개라는 걸 의미했어. 왜냐면 교점이 하나니까. 그럼 판별식 t가 영이 되겠죠? 싹 다 이항시켰을 때 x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일의 x 다음 삼 마이너스 a는 영이 되겠죠. 그럼 판별식 썼을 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이 돼야 돼요. 그럼 b제곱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에이는 영이 되고요. 그럼 얘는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a는 하는 식으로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얘는 살짝 자리가 없으니까 옆으로 옮겨서 지금 이 식을 a는 하는 식으로 바꿔볼게. 그렇게 되면 사에이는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비 여기 계산해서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넘기면 플러스 십일 사분의 일로 나눌게요. 마이너스 사분의 일 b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플러스 사분의 십일 맞죠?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묶어주게 되면 b제곱 하고 음, 플러스 이비 그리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분의 십일 맞죠? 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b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
이렇게 하다 보면
플러스 사분의 십이 그러니까 그냥 삼 맞나요?
언제나 모르는
그럼 얘는 a나 b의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고요. 이렇게 위로 볼록한 함수에 b가 마이너스 일일 때 a의 최대값은 삼이 나온다. 따라서 이 a의 최대값은 그냥 삼, 삼 번이라고 쓸 수 있겠네. 이해됐죠?